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날인데요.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 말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고 제자 삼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도 아니고 또 회당도 아닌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어부들을 만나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일터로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이 우리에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그런 사순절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만나신 것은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4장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 집에 가서 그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를 잘 알고 계셨고 베드로를 바닷가에서 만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의도하신 속 생각이셨죠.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를 만나시고 그 일터에서 베드로가 자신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예수님이 원하셨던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베드로의 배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가장 사람들이 듣기 어렵고 또 가르치는 환경이나 듣는 환경이 가장 좋지 않은 곳이었지만 베드로가 들으라고 일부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베드로의 배에 앉으셔서 사람들을 향해 가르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을 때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예, 선생님, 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말씀하시니 그 말씀을 따라서 한번 고기를 잡아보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죠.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히고 배가 가라앉게 되어서 옆에 고기를 잡고 있던 자기의 친구들 요한과 야고보를 불러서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놀란 거죠. 사실 베드로는 말씀대로 하긴 했지만 실상은 그 말씀을 믿고 한 것이 아니라 그래 믿자 본전이니까 한번 그물은 던져보겠다만 세상에 내가 밤새도록 못 잡은 고기가 이제 잡을 리가 없지라고 그렇게 고기를 잡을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물은 던져봤는데 정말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깜짝 놀랐죠. 자기의 속 생각이 이제 예수님께 들킨 그런 마음이죠. 아, 내가 정말 교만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자기의 속 생각이 예수님께 들킨 그런 죄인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아까까지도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죠. 완전히 태도가 달라진 거죠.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실상은 베드로가 고기가 많이 잡힌 것에도 놀랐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았던 자기의 속 사람이 정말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자기가 스스로 깨닫기 때문에 정말 놀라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 나를 떠나주세요라고 고백한 거죠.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나를 더 잘 볼 수 있고 영적으로 깨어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가 두려워했던 것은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죠. 정말 자기가 이제까지 몰랐던 자신의 교만함 그리고 무지에 대해서 베드로가 놀라고 그래서 무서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생님으로만 알고 있던 예수님이 자기의 속내를 다 알고 계시기에 더 두려워진 것이죠. 그래서 주님 나를 떠나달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도 내가 너를 쓰시겠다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죠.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깜짝 놀라고 그리고 또 주님을 믿지 못했던 자기의 교만과 무지와 부족함 때문에 오히려 자기 자신을 비로소 깨닫게 되어 두려워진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하시면서 베드로를 쓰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더욱 놀라서 이제 주님을 따라 제자가 되어 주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도 우리의 일터에 찾아오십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 만나주셔서 나로 하여금 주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실 때 베드로와 같은 고백이 있게 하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